다운스윙에서 양 어깨에 대한 그런 움직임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지금 설명하신 대로 자, 어드레스에서 어깨의 움직임이 자, 오른쪽이 너무 치우치게 되면 오른쪽 무릎이 구부러지게 되죠. 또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들리게 되면 오른쪽이 들리게 되는 거예요. 이와 같이 어깨의 움직임에 의해서 많은 변화가 있다는 거죠.
네, 결국 하체가 스윙을 할 때 하체를 견고하게 유지를 할 수 있어야지만 어깨도 올바른 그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네. 그렇죠. 네, 기본은 그렇게 되는 거죠.
네.
자, 하체의 움직임이 자, 올바르게 움직여줬을 때 상체의 어깨 회전은 정확하게 된다는 거죠.
네.
근데 제가 이제 이 시간에 말씀드린 것은 자, 이 어깨를 사용해서 방향을 조절할 수 있다는 겁니다.
네.
네, 그 무슨 얘기냐면은 자, 몸의 움직임이 없이도 이 어깨만 가지고도 내가 보내고자 하는 대로 공을 칠 수 있다는 거죠.
예.
자, 어깨에 의해서 볼의 방향은 바뀌어진다는 거죠. 그만큼 어깨의 그 움직임이 중요한데 여기서 그 어깨의 움직임을 몇 가지만 알게 되면은 쉬운 골프를 칠 수 있다는 겁니다. 우선 먼저 오른 어깨가 백스윙에서 먼저 가게 되면 자, 회전이 몸쪽으로 회전하게 돼서 훅이 생깁니다. 또 반대로 오른쪽 어깨가 회전하지 않고 자, 바로 내밀게 되면 바깥쪽으로 치게 되는 거죠. 이것은 제가 과격하게 표현을 했는데 이렇게 그 약간만 어깨를 사용해도 볼의 방향을 많은 변화를 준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프로님이 한번 보여주시고.
네. 그 어깨가 자, 오른쪽 어깨가 조금 앞쪽으로 갔을 때 볼의 구질과 또 오른쪽 어깨가 뒤로 왼쪽보다 처졌을 때 공의 구질을 한번 제가 쳐보겠습니다. 자, 먼저 오른 어깨가 자, 스퀘어에서 앞쪽으로 나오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게 되면 공은 왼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또 반대로 자, 오른 어깨가 자, 왼쪽보다 자, 늦게 따라오는 거죠. 결국은 바깥쪽으로 보는 건데 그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볼의 방향은 오른쪽으로 가게 되는 겁니다. 이만큼 어깨에 의해서 공의 방향을 컨트롤할 수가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 지금 말씀하신 대로, 설명하신 대로 제가 어깨를 좀 타이트한 그런 느낌을 가지고 볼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그렇죠. 내가 거기 좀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네.
왜냐하면 자, 여기서 어드레스에서 스퀘어에서 자, 볼이 맞을 때 손의 동작보다도 어깨 동작이 이렇게 열리는 거죠.
네. 네.
자, 이렇게 되고 또 반대로 자, 닫히는 형태에 됐을 때 공의 방향은 바뀌어진다는 겁니다. 네, 그렇게 한번 쳐보세요.
예, 예. 그러니까
네.
클럽하고 클럽 샤프트하고 팔하고 어깨가 마치 하나인 것처럼 느끼면서 스윙을 하면 예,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그렇죠. 그렇게 돼야죠. 따로 떨어져 다니면 안 되죠. 자, 먼저 오른 어깨가 닫히는 거죠. 네. 그죠? 최생에서 치면서 아, 지금 아주 잘 쳤는데 그렇게 느낄 거예요.
네.
안쪽으로 가는 거와 바깥쪽 가는 거 느낄 거예요.
예.
네. 지금 한번 다시 한번 이제 오른쪽 어깨가
네.
자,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죠.
네, 지금 약간 토핑 맞았는데 그래도 공의 방향은 그렇게 맞아가네요. 네.
예. 어깨를 사용해서 슬라이스가 나시는 분들이나 훅이 나시는 분들이 어깨의 이러한 움직임을 사용해서 예방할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볼을 직구로 치시는 분들이 필요에 따라서 dogleg이나 뭐 이럴 때, 예, 그럴 때 필요에 따라서 뭐 슬라이스 구질의 샷을 한다거나 또 훅성의 그런 샷을 하신다거나 여러 가지 그 응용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러한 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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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다시 한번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면은, 자, 몸의 움직임. 내가 모든 것이 스퀘어를 움직이는 상태에서 이 어깨에 의해서 공의 구질은 바뀐다는 겁니다. 자, 급격하게 오른쪽 어깨를 빨리 가주게 되면 엄청난 방향의 변화가 오는 거죠. 또 반대로 백스윙에서 자, 급격하게 오른쪽 어깨를 자, 닫아주게 되면은 아주 그 방향이라는 것은 엄청난 차이가 난다는 거죠. 이만큼 그 어깨의 움직임으로 공을 컨트롤해 칠 수가 있는데 이것을 약간씩 응용하는 거죠. 지금같이 제가 이렇게 크게 표현한 것보다는 여기서 조금씩만 응용을 해도 5cm, 10cm만 응용을 해도 엄청난 공의 컨트롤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네. 그렇다면 지금 말씀 설명해 주신 대로 오른쪽 어깨가 많이 떨어진다면 슬라이스성의 구질이, 또 어깨가 높이 올라간다면 훅성의 구질이 나타난 겁니다.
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디에서 한번 취해보세요.
예. 예.
취해보세요. 그러니까 자, 여기서 어깨가 떨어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네, 그렇죠.
슬라이스.
또 반대로 어깨가 쫓아가면 어떻게 될까요?
네.
훅이 되는 거죠.
네, 훅성의 구질이.
자, 이것은 잘못된 스윙에서 오는 거지만 그것을 응용하는 거죠.
예. 응용해서 어깨가 떨어지고 올라갈 때 클럽 페이스에도 영향이 있겠어요.
네, 그것이 바로 테크닉이 되는 거죠.
그렇죠?
그죠? 많은 변화가 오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슬라이스와 그 훅성의 그러한 샷이 나오는 건데요.
네.
한 가지의 이러한 레슨을 바꿔서도 응용을 해서 두 가지의 효과를 볼 수 있는 그러한 테크니컬 레슨이었습니다.
네. 그렇죠.